S1이랑 S2의 넓이가 똑같은데 뭐 요거는 지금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는 그런 모양이 아니니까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면 S1은 아무 생각 없이 한다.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0에서 1까지 적분한다. 2분의 1의 x의 세제곱을 여기 적분값 나올 거고, S2는 1에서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겠다 이거죠. 이렇게 a라고 합시다. 1에서 a까지 적분을 할 때 1에서 a까지 fx를 적분을 하는데 이제 이 넓이를 적분해야 되잖아. 근데 이제 b에서 fx를 뺀다라고 하시면 되겠지. B에서 fx를 빼시면 자, 이렇게 b에서 fx를 빼시면은 요 넓이랑 요 넓이랑 똑같다. ab에 대한 식 하나 나오고, 두 번째 ab에 대한 식은 이제 여기가 a니까 여기 b잖아. a, b를 fx가 지나고 있는 모양새지. A 대신에 2분의 1의 a 세제곱 집어 넣으시면은 뭐 연립하시면 a, b 값 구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일단 하시고 답 한번 내보시고, 우리가 이제 수능 모의고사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이게 S1하고 S2의 넓이를 단독으로 구하기가 좀 그지 같지 않니? 그지 같을 때 이 S1하고도 다 있으면서 S2하고도 다 있는 어떤 뭐 특별한 모양을 매개체로 해서 넓이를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은 굉장히 일반적인 생각이고 지금부터 너네가 해야 되는 생각들이거든. 자주 보이는 문제이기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비교적 그렇게 넓이를 구하는 게 그지 같진 않아. 못 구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걸 연습하자고 하자면, 만약에 내가 여기를 똑같이 A라고 했는데 이렇게 내린다라고 했을 때 얘를 별이라고 하면은, 이 더러운 모양을 별이라고 하면은 네가 지금 S1과 S2를 이렇게 연립할 시간에 나는 어쨌든 S1 플러스 별까지의 정적분을 구하는 게 훨씬 더 나는 보기 편할 것 같고, integral 0에서 1까지, 미안, a까지 2분의 1의 x의 세제곱을 구하는 거는 너무 너무 쉽고, 8분의 1의 a의 4제곱이고, 이게 말하자면은 이제 S1에다가 별을 더한 값이고, 그거랑 같은 값은, 그지? 너무 쉬워버리네. 요거에 되는 거야. 박스의 넓이. 박스의 넓이는 뭐 a-1 곱하기 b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S2 플러스 별이고, 이렇게 적분식 두 번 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거죠. 별은 사라질 거고 S1과 S2가 같다라는 식이 만족하는 식이 요 식이다라는 거예요. 뭐 아직 A랑 B에 대한 관계식은 끝난 게 아니니까 당연히 요거 대입하시면은 뭐 끝나겠죠.
이 생각은 특별한 생각이 아니라 넓이 구하기 그지 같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모양에 대해서 매개체를 내가 적절히 선택을 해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겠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생각이고, 혹시나 나중에 이런 문제가 나올 때 변형이 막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치면은 S1에서 S2를 빼래. 특히 이런 문제. 각각의 넓이를 구하거나 각각의 넓이를 구했을 때 두 개를 뺀다라고 했으면은 이게 좀 그지 같단 말이야. 아니면 안 구해지는 넓이를 지금 줄 수도 있어. 그럴 때 매개체를 이용을 해서 S1 플러스 별에서 S2 플러스 별을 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의미가 있겠다라는 거죠. 저것보다는. 알겠지? 뺄셈은 이게 짱이야. 덧셈이야 뭐 그냥 하시면 되는 거. 아씨, 안 가셨어.